道を照らす太陽が眠る頃、払いこぼれる涙は誰を求めてるの。月のゆりかごに思いを詰め込み、あなたに会いに行きたい。願いが叶うなら西洋の雨に打たれて溶けてゆく氷の織、今すぐ伝えたいんだ。この愛を消えないで共に輝く日まで。
아이고, 죄송합니다. <laughs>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. 나 혼자 떠들었어. 30분 동안. 왜 아무도 대답이 없나 했네. 이제 들리죠?
口ずさんだ
아, UFO 마이크는 이게 문제야.
懐かしいメ ロ
30분 동안 혼자 떠들었어. 아, 왜 아무도 말이 없지? 이러면서. <laughs>
どんなに巡っても変わらずここにある。
마이크 다시 스탠드 마이크 전에 쓰던 걸로 바꿀까?
気づかないふり
이거 음소거 했다가 다시 음소거 해제했다 이런 게 자꾸 까먹어요, 이 마이크는.
失うことが怖くて
왜냐하면 단축키 눌러서 하는 거기 때문에 까먹어. 내가 껐었는지 기억이 안 나. 전에 쓰던 스탠드 마이크는 빨간불이 들어오거든요, 눈앞에. 그리고 내가 직접 버튼을 눌러야 되거든.
抱かれ溢れ出す素直
밀리 버튼으로. 그러니까 안 까먹는데 얘는 뭐 표시가 안 되니까
強がりだ
<laughs> 마이크를 자주 꺼먹어요, 이걸로 방송하면.
け言えなかったおかえり、旅立ちを待ってる。
얘도 음소거하면 뭔가 빨간불 들어오거나 불이 꺼지거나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, 이 마이크도. 왜 비싼 마이크에 그런 기능이 없어?
오히려 싼 마이크가 더 좋은 것 같아. 음질 차이도 별로 없고. 전에 쓰던 게 35,000원짜리고 이거 쓰는 게 30만원짜리인데 가격이 거의 10배 차이 나는데
夢見てしま
음질 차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不確かな末の道を永遠に帰ると
그러니까요. 이거 지금 뮤비가 약간 화면이 노래방이 나와요. 지금 노래방 TV가 나오고 있어요. 화면이. 일반인이 부른 거 그냥 올린 건데 그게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제일 위로 뜨나 봐요. 이런 경우에는 얼른 취소를 하고 따로 검색해서 주소로 다 신청하는 게 좋아요. 유튜브 주소로. 송리스트 화면 들어가시면 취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목소리 좋은 실제 가수가 부르는 거 올리는 게 좋죠.